당이 어, 새롭게 출범하는 과정 속에서 많은 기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과정 중에서 저는 저희 당의 이념적 지향성이나 이런 것들을 회피하기보다는 명확하게 다지는 그런 어, 계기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대표께서 언급하신 것 중에 선거구제 개편 논의 같은 것들 저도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당연히 그런 방향으로서의 깊은 논의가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다만 이번 전당대회에서 저희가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정당 개혁에 대한 공약을 놓고 서로 경쟁하는 것이 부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선거의 결과가 당원들의 어떤 그런 어, 의사표시까지 되진 않았다고 봅니다. 그런 방향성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 총의를 모을 수 있는 그런 기구 설치 등을 통해서 어, 정당이 어떤 이념적 지향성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또 그리고 여러 정치 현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질지를 면밀히 판단해서 검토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는 짧게 간단하게 그 저는 앞으로 이천이십 년 총선을 대비해서 우리 지도부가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시점에서 어떻게 인재 영입을 할 건지에 대해 가지고 결국은 자유한국당에서도 최근에 사십 대 이하로 당협위원장을 절반을 채우겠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우리 바른미래당 그보다 더 젊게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젊은 인재들을 많이 육성할 수 있는 형태의, 어, 과거 바른정당에서 시행되었던 정치학교 방식, 그리고 또, 어, 토론 배틀 등의 방식을 통해서 많은 젊은, 어, 정치 지망생들이 영입될 수 있도록 대표께 건의드리고 또 그런, 그것을 위한 기구 설치할 것을 제가, 어, 건의하고 그쪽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